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손샛별입니다. 이월 십사일 수요일 오늘의 상주소식 전해드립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이른 기온 상승으로 과수 월동병해충 발생 시기가 전년보다 사 일에서 육 일 빨라질 것으로 예상해 동계약제의 적기 살포와 철저한 과원 관리로 피해를 최소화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월동기 병해충 밀도를 낮추기 위한 방제 방법에는 낙엽 후 과수원 바닥에 있는 병든 과실과 낙엽, 봉지 잔재물 등을 제거해 월동처를 없애주는 방법과 월동 병해충 방제약제인 기계유 유제와 석회 유황합제를 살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특히 배나무의 주요 해충인 주경 배나무이의 경우 금년 예상 방제 적기는 이월 십육일에서 이십일경이며 이 시기에 기계유 유제를 오백 리터당 십이 점 오에서 십칠 리터 농도로 살포하면 방제에 효과적입니다. 석회 유황합제는 균체를 부식시키고 황화수소 가스를 소량씩 지속적으로 방출해 살균 효과를 내는 농약으로 배나무의 꽃봉오리가 부풀어 올라 인편이 벌어지기 전 봄에 오 도 농도로 살포하며 미리 기계유 유제를 살포했을 경우에는 이십 일 정도 간격을 두고 사용해야 합니다. 개화된 상태에서 석회 유황 합제를 살포할 경우 약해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개화 시기를 염두에 두고 살포 일정을 정해야 합니다. 이외에도 월동 병해충 밀도를 낮추기 위한 방법으로는 고압 살수를 이용해 거친 껍질을 제거하면 깍지벌레류는 물론 주경배나무이와 사과응애, 복숭아 순나방 등 월동 해충의 초기 밀도를 낮춰 해충 방제의 효율을 높이고 농약 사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강영석 상주시장은 지난 팔 일 상주시 공무직 복지센터를 찾아 설 명절임에도 불구하고 연휴 기간 정상 근무를 수행하는 환경공무직과 차량운행 운전직 공무원의 노고를 격려하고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상주시는 현재 동과 읍면 지역을 포함해 백여 명의 환경공무직과 삼십여 명의 청소차량 운행 운전직 공무원이 근무하고 있으며 일일 평균 칠십 톤의 생활 쓰레기와 십이 톤의 음식물 쓰레기, 대형 폐기물 오 톤을 수거하고 재활용품의 선별 작업을 하루 십여 톤 처리하고 있으며 명절 휴가 기간에는 평시보다 많은 생활 쓰레기가 발생해 불가피하게 설날 당일을 제외하고는 정상 근무를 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이날 강영석 상주시장은 시민들이 즐겁고 안전한 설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명절도 반납한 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이 있어 자랑스럽다고 치하하고 앞으로도 시민들을 위해 깨끗하고 청정한 상주가 되도록 애써주시기 바라며 환경 관련 근무자들의 복무 및 작업 여건 개선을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지난 칠 일 제육십이 대 상주시 사에이치 연합회 정상민 회장을 비롯해 신임 임원들의 청년 농업인 발전을 위해 강영석 상주시장과 소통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날 만남에서는 강영석 상주시장을 비롯해 농업기술센터 조인호 소장과 담당 업무 부서원들이 함께 참석해 새롭게 출범하는 상주시 사에이치 연합회의 발전을 기원하고 상주시 청년 농업인이 나가야 할 방향에 대해 자유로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상주시 보건소는 겨울철 발생 위험도가 높은 노로바이러스로 인한 식중독을 예방하고자 오는 십사 일부터 이틀간 관내 집단 급식소를 대상으로 위생점검을 진행합니다. 사회복지시설과 어린이집, 병원 기업체 등의 집단 급식소 마흔한 개소가 대상으로 주요 점검 내용은 식품 위생적 취급 기준과 종사자 개인 위생관리 상태, 소비기한 경과 제품 사용 여부, 보존식 적정 보관 여부, 집단 급식소 운영자 준수사항 등 식품위생법 전반입니다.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흐르는 물에 비누를 사용해 삼십 초 이상 꼼꼼하게 손 씻기, 충분히 익혀 먹기, 칼 도마 구분해서 사용하기, 식재료 조리기구 깨끗이 세척 및 소독하기, 보관 온도 지키기 등 예방수칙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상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달콤한 밸런타인데이죠. 원래는 여자가 남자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날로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날로 변하고 있습니다. 마침 이 시기는 한 학년을 마무리하는 시기와 겹치기도 하죠. 그래서 어린이들은 한 학년을 마치는 아쉬움과 고마움을 초콜릿으로 표현하기도 한답니다. 우리도 달콤한 초콜릿으로 잊고 있던 주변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는 하루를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달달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면서 에릭남과 치즈의 Perhaps Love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아나운서 손샛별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상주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